자, 그럼 여러분, 자, 우리가 이번 시간에는 774 나누기 18을 어떻게 계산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자, 우리가 그러면은, 자, 우리가 봤을 때, 그 774죠. 그래서 774가 있는데 이 774는 옆에 표를 보세요. 어디에 더 가깝나요? 18을 몇 번 곱한 거에 더 가깝나요? 네, 30을 곱한 것보다는 훨씬 크고 40이랑 52 사이에 있겠네요. 네. 그래서 근데 50까지는 아니죠. 자, 88 곱하기 50은 900이기 때문에 50까지 가진 않을 것 같고 18 곱하기 42, 720이니까 이거보다 조금 더 많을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답은 18 곱하기 40 근처에 있을 거고, 그러면은 이 몫은, 자, 몫은, 자, 우리가 774 나누기 18을 하게 됐을 때, 자, 먼저 이 두 앞에 있는 100의 자리와 10의 자리를 나눌 때 여기에 어떤 수가 들어가야 될까요? 이 안에? 네, 4가 들어가면 가깝게 되겠죠? 그럼 72니까 여기서 이제 또 계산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자, 다음 단계로 넘어가서 한번 볼게요. 자, 그래서 774를 자, 18씩, 자, 18개씩 40번을 묶어내면, 자, 40번을 묶어내면 몇 개가 남을까요? 그러면은 774를 자, 80번씩 4번 묶어내는 것이 뭐예요? 자, 여기에 있죠? 720번이죠? 자, 720번을 묶어내면 얼마가 남을까요? 네. 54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남는 수가 자, 54인데 이 54를 자, 다시 이 54를 나누기 18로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자, 18이 몇 개 있어야 54가 될까요? 네, 바로 3이겠죠? 네, 3, 8, 24. 자, 54 나누기 18은 자, 3. 이렇게 해서 54는 0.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계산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남는 수는 3이고, 자, 남는 수를 18로 나누면 3이고, 자, 다음에, 18을, 자, 40번을 묶어서, 자, 했기 때문에, 자, 답은, 몫은, 자, 40 더하기 얼마요? 네, 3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43. 네, 답은 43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런 과정을 따라서 하면 좀 복잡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한번 세로식으로 계산을 해볼게요.
자, 먼저 문제를 한번 써보고요. 자, 774를 자, 뭐로 나누는 거예요? 네, 18로 나누는 겁니다. 그랬을 때, 아이고, 죄송합니다. 선생님이 항상 얘기하는 거, 뭘 그려라? 네, 자리수를 나타내는 선을 먼저 그려주면 좋다고 했어요. 자, 그래서, 잠시만요. 네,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가 뭐였죠? 여기 뭐가 들어가면 좋다고 했죠? 네, 여기에 자, 4가 들어가면 좋다고 했습니다. 이 자리에. 그러면 4 곱하기 18은 얼마였어요? 네, 720. 720이었고, 자, 4 곱하기 18은 70인데 여기는 자, 우리 이게 40이기 때문에 10의 자리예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 뭐가 들어가요? 네, 맞습니다. 여기에는 18 곱하기 4, 그냥 4가 아니라 40이겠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또 이제 이 두 개를 어떻게 해줘요? 여기는 두 가지 수를 빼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774 빼기 720이 되겠죠? 그래서 얼마가 돼요? 빼주면 54가 됩니다. 두 개를 빼주면요. 자, 54가 되었고, 자, 그래서 자, 우리가 이제 봤을 때, 자, 이 54가 되려면 이 18이 몇 번을 곱해야 54가 되죠? 네, 3을 곱하면 54가 됩니다. 그래서 54는 자, 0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54는 자, 18 곱하기 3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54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자, 빈칸에 알맞은 식을 써 넣으세요. 문제. 여러분 아까 선생님이 보여줬던 것처럼 자, 이렇게 넣으면 되겠고요. 이 나눗셈의 이 구조를 여러분들이 열심히 연습해서 익혔으면 좋겠어요. 자, 이거 계산한 결과가 맞는지 확인. 자, 검산이죠? 자, 검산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자, 이 몫에, 자, 나눠주는 수에 몫을 곱하면, 자, 이 수가 나오는지 맞나요? 자, 이 수가 만약에 나오지 않았으면 계산이 틀린 것이겠죠? 그래서 검산까지 여러분들이 잘 마무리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교과서 73쪽, 자, 이 세 가지 문제를 한번, 여러분들 계산할 수 있을까요? 자, 그럼 선생님과 함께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 720, 자, 720 나누기, 자, 얼마죠? 자, 36입니다. 자, 먼저 선생님이 어떻게 하라고 했나요? 자, 먼저 자, 자리를 나타내는 수를 딱 그려주고, 자, 먼저 이 72를 볼까요? 먼저 이 앞에 있는 두 수를 먼저 봤으면 좋겠어요. 36 곱하기 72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자, 36 곱하기 2, 1은 얼마예요? 36. 그러면 너무 작죠? 그래서 36 곱하기 2를 해볼게요. 그러면은 6, 2, 12, 2, 3은 6, 72. 72가 딱 맞아요. 그럼 여기 뭐가 들어가면 좋을까요? 2. 그래서 72는 빼주면 어떻게 돼요? 두 가지를 빼주면 0이 되죠? 그럼 1의 자리는 할 게 있어요? 없어요? 없네요. 그러면 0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옆에다가 선생님들이 이제 학생들을 자세히 관찰해 보니까 이런 식으로 옆에 써주면서 하니까 이게 이렇게 답이 틀리는 경우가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옆에다 계산을 해주고 대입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638이 있습니다. 638을 나누기 얼마를 한다고요? 자, 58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반드시 뭘 해주면 좋다? 네, 자릿수를 나타내는 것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자, 두 자리 앞에 두 자리니까 저기 두 자리 63부터 계산을 해볼까요? 5 나누기 뭐가 63에 가까울까요? 2까지는 안 되겠죠? 그래서 1. 그래서 58은 자, 빼주면 어떻게 될까요? 8은 그대로 내려오고 그 다음에 3에서 안 되니까 자, 하나를 빌려주죠? 여기는 5가 되고 그래서 5, 10, 13에서 8 빼면 58, 5에서 5 빼면 0이 돼서 58이 되겠습니다. 58, 58 똑같네요. 그럼 뭐가 들어가요? 자, 1. 그래서 58은 자, 0. 자, 그래서 답은 몫은 11이 되겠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자, 736 나누기 자, 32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항상 하기 전에 뭐부터 하라고요? 네, 자리를 나타내는 이 자리를 나타내는 선을 반드시 그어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 32, 처음에 32 이제 뭘 나눠주죠? 네, 10의 자리 73. 73이지만 이건 73이 아니라 730이라는 거죠. 그럼 32에 뭘 곱해줘야 자, 73이랑 가까울까요? 자, 2를 한번 해볼까요? 2 하면은 64. 64, 63 좀 가까울 것 같아요. 32 곱하기 아니면 3을 해볼까요? 3, 2, 6, 96. 73보다 크죠? 이거 안 되겠네요. 그래서 우리는 2로 가보겠습니다. 2는 64. 서로 빼주면 어떻게 돼요? 이거 그대로 내려와서 6. 그 다음에 이거를 그대로 내려오면 96이 되겠네요. 여기 보니까 아까 우리 96이 했네요. 30 곱하기 3이 96이었죠? 그래서 3은 96. 자, 빼주면 자, 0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문제를 확인해 보면, 자, 답을 확인해 보면은 자, 20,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 11. 자, 그 다음 문제는 답은 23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땠나요? 자, 선생님이랑 해봤는데 이거는 많은 연습이 필요해요. 그래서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라 꾸준히 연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 영상을 반복해 보면서 연습을 해보든지 아니면은 이거가 자체가 이해가 안 되면은 자, 구구단부터 한번 다시 한번 외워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